베트남의 삼성으로 불리는 빈그룹의 주가가 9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빈그룹 주가가 9만 6,400동으로 빈그룹의 기업 가치는 133억 달러에 달했는데요. 빈그룹은 약 15조 원의 자본금으로 비나밀크와 BIDV를 합친 규모와 비슷해졌습니다. 빈그룹의 주가 상승은 베트남 주식시장에도 큰 영향을 줬는데요. 지난 19일 거래 세션은 VN-인덱스가 17.87포인트 상승한 916.06포인트로 이번 달 초반 대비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. 빈그룹 주가는 전체 시장의 3분의 1 이상에 해당되는 VN-인덱스의 상승 추세에 6.26포인트 기여했습니다. 빈그룹 주식은 거의 상한가로 올랐습니다. 그룹의 사업 영역이 최근에 더욱 확장했는데요. 부동산 부문에서 빈홈즈는 빈시티 브랜드의 하노이 첫 번째 프로젝트인 빈시티 오션파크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. 3분기에 빈컴 소매 부문은 9개의 쇼핑센터를 개설해 전국 34개 성에서 60개 쇼핑센터를 오픈했습니다. 그 사이에 고급 휴양지인 빈펄은 꽝빈, 타노와 랑손에 새로 생기고 나짱에서 빈펄 콘도텔을 개발했습니다. 소매 부문에서 빈커머스는 25개의 PB마트 슈퍼마켓 전체를 인수해 전 시스템의 슈퍼마켓 수가 100개를 넘어섰습니다. 빈패스트는 10월 초 파리모터쇼 2018에서 두 대의 SUV와 세단을 출시했으며 소형차인 파딜과 전기 오토바이 클라라의 판매를 시작했습니다. 빈그룹은 또 최근 통신 소매 체인 비엔토마를 이수했습니다. 이는 스마트폰을 만드는 자회사인 빈스마트의 유통망을 확장시켜 주었는데요. 앞으로 빈스마트는 빈마트와 빈프로 등 전자제품 체인을 통해 제품을 판매할 예정입니다.